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구글의 모기업인 알파벳은 얼마 전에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죠. 예상치보다 십일억 달러가 넘는 실적을 발표했고 그 어닝 서프라이즈로 인해 장외 시간에서 팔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예상대로 구글의 광고 실적이 떨어졌고 작년과 비교해서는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이 부분이 십육 퍼센트씩 상승한 것을 고려하면 성장이 둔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글에게 광고 매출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냐면 이 표가 이천십구 년 일 년치 분석 자료인데 일 년 매출이 총 천육백억 달러 정도입니다. 그 중에 천억 달러, 즉 육십일 퍼센트가 광고 수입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실적이 첫 두 달은 좋았으나 삼월에 광고 실적이 심각하게 둔화되었습니다. 그래도 유튜브 광고가 작년과 비교해 삼십삼 퍼센트의 성장, 클라우드가 오십이 퍼센트나 성장해서 전체 실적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도 일 분기 후반부에는 힘을 못 썼다고 합니다. 원래는 더 벌 수 있었다는 거죠. 클라우드가 얼마나 크냐면 전세계 클라우드 시장의 가치가 거의 천억 달러 정도인데 그 중에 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삼 위가 구글입니다. 아마 저 위에는 아마존, 마소 같은 일, 이 위는 못 따라갈 것 같고 아이비엠, 알리바바 등이랑 삼 위 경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뉴스로는 구글은 Grow with Google이라는 수업을 온라인화 시켰습니다. 원래 칠천 개 이상의 파트너 단체와 사백만 명의 미국인들을 위한 수업이었는데요. 구직 활동이나 이력서 쓰기 같은 비즈니스 스킬을 가르칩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구글 미트는 줌을 부술 수 있을까? 원래 구글 미트는 유료였는데 코로나 사태 동안은 무료로 풀었습니다. 구글 행아웃을 대체하게 될 것입니다. 비디오 미팅 프로그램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페이스북도 얼마 전에 하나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애플과 구글은 바이러스 추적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의료 전문가들은 실제로 쓰이기는 힘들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스마트폰에 있는 위치를 공유하는 데 있어 사람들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작동되는 앱을 만들기 힘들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새 잘 나가는 구글 사업들 중에는 스마트 스피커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아마존 알렉사가 제일 처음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구글 마켓 쉐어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전문가들 예상치인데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아마존 알렉사가 반 이상을 차지했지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구글이 많이 성장해서 아마존 지분을 다 뺏어갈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예상이 나온 이유는 스마트 스피커가 사용되는 많은 부분이 질문을 하고 음악 스트리밍 아니면 날씨 확인 등등이라 이런 부분에서 구글은 검색 엔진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존에 많이 앞설 예정이에요. 이 표에서 보시다시피 구글이 검색 엔진 마켓의 구십이 퍼센트 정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냥 독점 기업입니다. 스마트 스피커 산업은 계속 커질 것이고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아마존은 줄어들고 구글이 마켓 리더로 올라설 것입니다. 주변에 구글 서비스를 이용 안 하는 사람들은 없고 다양한 사업으로 인해 장기 투자로는 제일 좋은 회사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한번 구글의 다양한 사업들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